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실감하고 있습니까? 죽음을 이기신 그 부활을 정말로 믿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 사실을 정말로 믿는다면 우리의 삶의 모습은, 태도는 달라져야 합니다. 우린 예수님의 죽음, 무덤, 그 앞에 멈춰 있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듣고도 믿지 못한 제자들처럼 여전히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어려움과 힘든 일이 있으면 마치 죽음 앞에서 두려워하고 주저앉아 있는 사람들처럼 얼굴에 그늘이 가득하고 근심 걱정이 가득하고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러고 그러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 혹 없었나요? 여러분, 죽음의 이야기는 받아들일 수 있는 이야기, 사람 다 누구나 죽으니까. 근데 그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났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데는 얼마나 많은 시간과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장애물이 놓여져 있는지 몰라요. 결국 제자들도 예수님을 그렇게 믿고 섬기고 따라왔지만 죽음 앞에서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다 흩어져 버리고 말았죠. 다 죽음의 선 앞에서 제자들이 머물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이야기를 들어도 그들은 마음을 움직일 생각을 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모습 속에서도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바닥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바닥이 끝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 우리는 그 부활의 주님을 우리 생활 속에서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아플 때 믿어야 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 믿어야 합니다. 망했다고 할 때 믿어야 합니다. 병이 걸렸을 때 믿어야 합니다. 죽음 앞에서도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속에서 우리는 웃으면서 다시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다시 일어나기 위해서는 이 과정이 필요한 거야. 이 과정이 있어야 나는 딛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거야. 그런 믿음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